어때? 궁금해? 도영이가 궁금해? 응, 착해라. 음. 귀여운 생명체들. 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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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잘했다. <gasps> 엄청 들었다. 엄청 들었어, 도영이. 오, 잘하는데. <gasps> 우와. <laughs> 아이고. 오늘 저희 단지에서 무슨 축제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클래식 공연, 그리고 마술쇼, 뭐 캘리그라피, 또 뭐 있지? 뭐 단지 내 투어 기차 뭐 하면서 애들이 같이 놀 수 있게끔 그런 이벤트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밥 먹을 시간이 돼서 밥 먹고 이제 내려올 거예요. 하트는 <laughs> 너무 빨리 나가고 싶어 해서 먼저 데리고 나왔어요, 제가. 날씨가 엄청 좋네. 추울 줄 알았는데 되게 따뜻하네. 우와, 이게 뭔지 <gasps> 대박이다. 사람들 진짜 많은데? 우와. 도영이도 외출. <laughs> 근데 사람 진짜 많아, 오빠.
외출 완료.
봤어?
그러니까 방금 줄 엄청 서 있던데?
어, 줄 엄청 서 있어.
못, 못 먹겠던데 뭐를?
그치? 뭐 못 먹을 것 같아.
응.
저희 기차 조경 투어 이제 출발할 예정인데요.
우와. <laughs>
비 내리는 거리에서 그대 모습 생각해.
아까 저기 있는데 다르더라?
어.
우와.
저 앞, 손을 앞으로 이렇게 모아줘, 이렇게.
이렇게?
포복하듯이. 어.
하듯이?
음, 그렇게.
으쌰.
이거 빼네.
으쌰. 아니, 아, 제가 막 그 팔을 그렇게 할 줄 모르는구나.
어, 팔을 할 줄을 모르네 아직. 목은 확실히
음. <laughs> 아니, 도영아.
볼 마사지 타임.
얼굴이 어? 얄쌍해진 것 같은데? 아, 귀여워. <laughs> 응? 도영아, 카메라 보는 거야? 오.
졸려.
졸려. 배불르고 졸리고. 너무 취하셨어요? 네 아들. 엄청 잘 잤나 봐. 잠이 확 깼어. 어떡해? 응? 도영아, 어디 보는 거야? 어디 보는 거예요? 소파 등받이를 보는 거예요? 응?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 응. 너 너무 귀엽잖아. 너무 이뻐. 웃는 모습. 엄청 잘 웃는다고요. 어? 바깥에 빨간 낙엽을 보는 것인가? 응? 너가 보여? 너가 보여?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쁜지. 어이구, 어이구 예쁜지. 어이구 예쁜지. 너무 예쁜데? 강아지? 아이고. 도영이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좋다.
아트 가두기 완료.
도영씨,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우와. <laughs> 맘대로 안 돼. 옳지. 옳지, 잘한다. 옳지. 오. <laughs> 안 넘어가. 넘어가고 싶은데 안 웃어봐봐요.
안돼, 목동이야. 아이고, 이뻐라.
<laughs> 또 얌전해졌어, 이렇게.
아유.
아이고. <laughs>
눈이 안 보여. 여기 좀 봐, 여기 좀 봐. 빨리 찍어, 빨리 찍어요. 동영상에.
동영상이.
아이고, 이뻐라.
그래.
아이, 잘했어, 우리 도영이.
음, 잘했어.
아유, 아이고, 착해. 엄마 위해서 기념해주세요.
아이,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어머나.
<laughs>
<laughs> 어머나. 어, 너무 예뻐요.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어머.
아이고, 아이고, 오늘 웬일이야?
웬일이야. 기분이 좋아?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응.
아, 해볼게.
어. <laughs>
엄마 한번 사진 더 찍으라고 웃어?
아, 엄청 웃었어. 어머나. 어머, 많이 찍었다. 영상으로 다 남겼어요.
아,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귀여워. 어머, 어머, 왜 이렇게 웃어?
기분 좋고.
어머.
아이고, 이뻐라.
찍는 거 알아? 응? 어. 아이고, 졸려워. 자기.
The middle deck, where they launch the subs. It's like the coolness center. They're at the forward railing.
아, 졸려 죽는데, 지금? 졸려서 못하나? 아, 아이고, 졸려. 네. 자기도 깨랑말랑하지?
응?
응.
응? 응?
깰 건가요, 잘 건가요?
응?
졸리긴 한데 배도 고프고. 도영근 다시 자겠는데? 응? 다시 자겠어.
에이,
정말 신기하게 딱 다섯 시에 퇴근하시면 다섯 시 반, 여섯 시 요때 잠이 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바탕 실랑이를 하고 지금 겨우 달래서 이렇게 눕혀놨어요. 근데 보통 이렇게 달래지지도 않거든요, 원래. 한 뭐 열 시, 열한 시까지는 달래지지가 않는데 오늘은 조금 또 특이하네요. 좀 컸나? 오, 웬열. 다시 잠들 것 같아요. 오, 너무 신기해. 이렇게 다시 자다니. 고맙다, 아들아.